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반도체 테스트 장비 업체들의 주목을 받을 시기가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네오셈 천천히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죠. 확실한 상승 모멘텀이 있는 내용 두렁이가 가지고 왔으니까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우리 네오셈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우선 네오셈의 차트 흐름을 보시면 계속해서 하락이 나왔던 네오셈이 거래량을 동반하는 우상향으로 시세를 지금 현재 만들어내고 있죠. 그리고 요 며칠간 앞에 있는 매물대를 하나하나 소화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트를 전체적으로 놓고 보시면 과거 이십사 년 말 이십사 년 초에 뚫고 엄청난 상승을 보였던 자리, 이십사 년 구월에 하락 나왔는데 딱 멈춰주고 반등 나왔던 자리, 거의 일 년 텀으로 또 반등 나왔던 이러한 자리, 그리고 현 구간에서는 어떻습니까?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수없이 부딪히고 오르락내리락을 반복했던 그 영역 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네오셈 주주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삼성, 에스케이, CXL 메모리 양산 본격화에 따른 네오셈의 CXL 검사 장비 어떻습니까? 세계 최초로 상용화를 했다라는 겁니다. 증권가에서는 이미 네오셈이 CXL 메모리 검사 장비 분야에서 한미 반도체가 될 잠재력을 갖춘 기업이라고 평가하고 있어요. 한미 반도체도 보시면 이렇게 계속해서 주가를 끌어내리더니 바닥권에서 주가를 다시 올리는 상황, 그리고 이 앞에 어떤 흐름이 나올지 예상되시죠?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눌러주더라도 담아볼 만한 자리가 되는 겁니다. 이 뒤로 한미반도체 자, 쭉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자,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쭉쭉 치고 올라갔던 한미반도체였죠. 여기서 보셔야 될 게 이 단계별로 가격대를 올리는 구간들, 저점 영역에서 가격대 올리고 조정을 준다 하더라도 이렇게 다시 올리는 자리들, 이러한 영역들, 이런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이후로는 단계 단계별로 상승을 보이죠. 다시 네오셈으로 돌아와서 보시면은 정확하게 전 저점을 깨지 않고 주가를 지금 현재 끌어올리고 있는 과정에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 앞에 매물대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등락을 보일 수 있지만 네오셈, 자, 이렇게 한번 올릴 때, 끌어올릴 때 강하게 튀어 올랐던 놈이기 때문에 끼가 있는 종목이고 앞으로의 시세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자리를 잘 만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HBM 테스트 장비 업체 테크윙만 보시더라도 저점에서 자리 다진 다음에 거의 수직 상승으로 이런 주가 상승을 만들어내죠. 자, 그리고 이러한 자리에서 어떻게 됩니까? 이 자리도 그렇고 이 자리도 그렇고요. 하나하나 이렇게 매물대를 들여밟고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과정에서 박스권 흐름으로 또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리들은 눌러주더라도 우리가 잡을 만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자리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두렁이가 이렇게 공부방에 구월 팔일에도 테크윙 종목을 특급 반도체 관련해서 삼만 구천칠백 원에 들여놨던 거죠. 구월 팔일이 정확히 여기입니다. 여기서 들여놨어요. 맞죠? 삼만 구천칠백 원에서 육만 천오백 원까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무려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잘 노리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물론 테크윙도 이 고점 부근에서 더 갈 거라는 판단을 합니다만 이렇게 고점에서 잡으시려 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 네오셈 자리 얼마나 좋습니까? 자, 최근에 거래대금이 어떻게 흘러갔었죠? 두렁이가 구월 이십삼일 날 이런 글을 드렸는데 잘 한번 보세요. 반도체 관련주들 움직였죠. 로봇 관련주들 지금도 강하지만 조정 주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바이오 싹 다 우리가 수익을 냈죠. 그리고 거래대금들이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또, 또 들어왔던 거 아시죠? 싹 다 이런 것들 수익을 내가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거래대금이 반도체 장비 쪽으로 들어올 겁니다. 차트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네오셈만큼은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가 네오셈에 대한 뉴스, 공시, 속보 누구보다 빠르게 공부방으로 정보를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현재 두렁이 공부방에 무료 공부방에 모여 계신 분들 보세요. 이만 천육백칠십사 분께서 두렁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수많은 분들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믿고 따라오시는데 두렁이가 철저하게 시장 상황에 대해서 분석을 해야겠죠. 거래대금, 자금 이동하는 거 보면서 신중하게 드리는 겁니다. 오셔서 천천히 따라와 보시라는 말씀드리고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오십시오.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확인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쉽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있는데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두렁이 이런 거 보면서 힘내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 내려보시면 댓글에 두렁이가 이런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핸드폰에서 요, 요거 누르시면은 이 번이 자동으로 되어 있으실 거예요. 오른쪽에 그럼 문자 보내듯이 전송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이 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이 자동으로 되실 겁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사칭 주의하시고 전화와서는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계좌번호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묻는 거는 그냥 사칭으로 보시면 됩니다. 넘어가지 마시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까 아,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란 말씀 드립니다. 무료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이 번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이 번 남겨주시거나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네오셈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오셈은 이 며칠, 요 며칠 이렇게 수급상을 보시더라도 외국인 기관에서 꾸준하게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오셈의 이 주봉상의 흐름을 보시더라도 이 앞에 박스권 영역 보세요. 이 박스권 안에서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횡보, 상승, 조정 이렇게 박스가 길어질수록 큰 시세를 내죠. 네오셈 최근의 흐름 어떻습니까? 자, 이러한 박스권으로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 이러한 영역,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만 이천 원대, 만 사천 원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네오셈에 대한 앞으로의 시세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네오셈의 매출 비중을 보시더라도 SSD 테스터 매출 비중이 팔십이 점 구 퍼센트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네오셈 장비 적용 공정에 있어서도 반도체 테스트 과정을 거친다라는 거죠. 그리고 네오셈은 추론 에이아이에서 이 SSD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는 중이기 때문에 이 SSD 검사 장비 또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보시면 이 에스에스디는 AI workload에 따른 빠른 기술 변화, 즉 AI 수요가 AI 학습에 추론 및 엣지 AI 기기로 이동함에 따라 큐엘씨 기반 이에스에스디와 같은 고대역폭 고밀도 낸드에 증가할 것으로 전망. 또한 cold data storage에서 에스에스디의 적용이 증가하는 것 역시 수요 확대 요인이라고 하죠. 추론 AI workload가 확대됨에 따라서 이러한 수요는 이십칠 년까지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네오셈 어떻습니까? 모듈 테스트에는 SSD 테스터, 그리고 서버, 디아이엠엠 테스터, 그리고 CXL 테스터가 있다라고 하죠. 주요 고객사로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주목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CXL 메모리 양산 본격화에 따른 네오셈 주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오셈만큼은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시고 바로 안 가더라도 우리가 거래대금이 유입되고 있는 기회비용을 활용하셔서 수익을 또 살살 내가야겠죠.
그런 기회는 두렁이가 이렇게 공부방에 시세 초입에 잡아드립니다. 로킷 헬스케어만 해도 한번 보세요. 구월 오일 날 드렸습니다. 만 오천구백칠십 원에 구월 오일 자리가 어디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 자리예요. 저점에서 반등 나와주고 조금 횡보가 나왔지만 어떻습니까? 결국은 이러한 자리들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면은 이러한 시세를 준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자리에 드렸고 이 자리도 매수 영역으로 보실 수도 있는 거예요. 공부방 오셔서 이런 종목들 포트폴리오로 담아가세요. 자, 이렇게 테스도 보시면은 팔월 십사일에 주도 섹터 반도체로 들여놨죠. 그 위치가 팔월 십사일 여기입니다. 이 자리예요. 이 자리가 어떤 자리겠습니까? 바로 앞에 있는 매물대, 그리고 저점 높여가면서 주가를 깨지 않고 스물스물 올리는 그 자리, 조금 기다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러한 초급등 시세를 누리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에서부터 자 사만 오천팔백 원이면은 무려 육십 퍼센트입니다. 자, 이렇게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한번 해보세요. 내 계좌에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이렇게 수익률 찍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뿌듯합니까? 이런 부분만큼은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가 종목 드릴 때 종목 드리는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 상승 초입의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명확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료, 즉 뉴스가 될 수 있겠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거래 대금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차트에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두렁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이월 초에 보시면 없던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됩니다. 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되기 전에 차트의 흐름을 보세요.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라인대를 세력들은 딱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는 라인에서 가격대를 슬금슬금 올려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 이러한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시세를 분출해낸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점으로 가격대를 띄워 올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백만 원 이상 주가가 넘어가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 오셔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검색하시면 일월 이십사일 날짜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재가 사십만 팔천 원 방산 관련해서 드린 날짜 이십사일, 일월 이십사일 날짜 흐름 위치를 보시더라도 딱 이 날짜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자, 두렁이가 시세 초입에 들여놨던 그 자리가 바로 저점 다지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정확한 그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수급이 붙기도 전에 차트의 흐름은 만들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급이 붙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면서 아래 위로 등락은 보이겠지만 이 시세를 몰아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두렁이가 이렇게 이월 십칠일에 자신있게 백만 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월 십칠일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백만 원 넘어갔고 백구만 사천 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보시더라도 이십사 년 말부터 이십오 년 사월 달까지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세력들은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오르고 하락하고 오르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하락시킬 때는 어느 정도 구간에서 분명히 멈춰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썼기 때문에 세력들 평단가 이하로는 떨어뜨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의 시세를 더 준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의도를 파악해서 이러한 자리를 보시는 겁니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대 갭으로 돌파하려던 날짜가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갭으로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고 윗꼬리 달렸지만, 자, 이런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다면 이 눌러주는 자리에서도 해볼 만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바로 시세 초입이라는 거예요. 그대로 에이치제이중공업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더니 치고 올라가는 에이치제이중공업 지금까지의 모습 보세요. 이 등락이 심했던 앞 구간이 이제 와서 보니까 박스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소화해내는 딱 그러한 영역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들여놨던 에이치제이중공업 칠월 이십팔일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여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들여놓았던 자리 정확히 시세 초입 이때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재료가 붙어줬죠? 조선 슈퍼 사이클이죠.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 엠알오에 대한 부분도 재료가 붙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었죠. 자, 이렇게 더 좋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로보티즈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십구일에 말씀드렸는데, 자, 삼월 달에 십칠일, 삼월 십칠일 큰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삼월 십칠일, 오월 십사일, 그리고 유월 이십삼일, 칠월 팔일, 자, 그리고 구월 이일, 구월 십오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삼월 십칠일이 여기고요. 오월 십사일이 이 자리입니다. 유월 이십삼일, 그리고 칠월 팔일, 구월 이일, 구월 십오일 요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두렁이가 로보티즈를 삼월 달부터 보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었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그러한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바로 올려주지 않죠. 개미들 다 털려나갈 때까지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시세를 또 한번 발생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거래량 동반되면서 올려주는 장대양봉으로 뻗어나갔던 그 자리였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삼월 달도 그렇지만 오월 달 여기가 시세 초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면서 우상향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죠. 그러면서 일정한 패턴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요런 자리, 그리고 두렁이가 들었던 요런 자리를 한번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구월 이일도 마찬가지로 매물대 소화해내는 자리 구월 십오일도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에서 두렁이가 드렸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이 영역 시세 초입에 잡으신 분들은 사만 원대 하더라도 고점 얼마까지 갔습니까? 로보티즈. 자, 이렇게 십칠만 천오백 원까지 무려 삼백이십사 퍼센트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시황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시황 상황에 따라서 거래대금이 이동하기 때문에 시황 상황은 정말 중요합니다. 두렁이가 구월 구일에 드린 이 글을 보세요. 시세 초입에 잡아드린 에이치제이중공업 조선기자재 수익 잘 냈죠. 우리는 조선기자재 그 다음을 정조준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로봇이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급등 났죠. 그 다음이 반도체였어요. 자, 두렁이는 말씀드립니다. 혼자 하시면은 이런 거래대금이 이동을 파악하시기가 어려우세요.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가 정말 큰 힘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의 흐름을 이 시세 끝까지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만 하더라도 시세 초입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고점까지 이끌어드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와 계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와 함께 우상향하는 복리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